한국재난안전뉴스 김서진 기자입니다. 날씨가 점점 더 따뜻해지면서 산불 위험도 높아지고 있습니다. 산림청은 산불 진화에 참여하는 군 병력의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 안전교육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. 산림청은 오늘부터 행정안전부 국방부와 합동으로 산불 진화 현장에 투입되는 군 병력에 대한 안전교육을 실시합니다. 육해공 해병대 등 총 119개 부대를 대상으로 교육을 진행하며 특히 산불 진화에 많이 참여하는 육군과 해병대 58개 부대는 3월 초까지 부대에 직접 방문해 교육을 실시할 예정입니다. 그 외 나머지 부대는 현장 상황과 기상 여건 등을 고려하여 교육을 진행할 예정입니다. 주요 교육 내용은 산불 진화에 투입되는 군 병력 안전 확보, 잔불 정리와 뒷불 감시 요령, 산불 진화 장비 사용법 등입니다. 이 밖에도 산림청은 산불 진화를 지원하는 군 병력의 안전을 강화하기 위해 방연 마스크 1만 매를 구입하여 5개 지방 산림청에 비치했습니다. 이종수 산림청 산림재난통제관은 주불 진화 이후에도 재불로 인한 대형 산불을 막기 위해 잔불 정리와 뒷불 감시 등 철저한 진화 교육을 실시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또한 산불 진화에 참여하는 군 장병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전하며 지원 병력의 안전을 강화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. 산불은 인명피해 및 재산 피해를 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예방 및 진압에 대한 노력이 중요합니다. 산림청의 안전교육을 통해 산불 진화에 참여하는 군 병력의 안전을 확보하고 산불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. 한국재난안전뉴스 김서진입니다.